이렇게 대한민국 지식포럼의 마케팅 부회장에 당선된 걸 가문의 영광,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는 마더 테레사의 수녀의 글을 마음속에 품고 삽니다. 그 존경하는 수녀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매일같이 똑같은 시간에 일관된 일을 하고 있다. 나는 무언가가 열심히 하고 있다. 나는 봉사를 하고 있다. 나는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 나는 매일 꿈을 꾸고 있다. 눈을 떠보니 나는 꿈이었다. 나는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싶습니까? 마레타 수녀님의 지금 하신 이야기를 마음에 품고 매일매일 일관된 시간에 똑같은 일을 똑같은 사랑으로 많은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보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